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함께 운동해요. 자, 이번에는 자, 천사 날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천사 날개 운동. 쭉 벽에다가 허리, 등, 어깨, 머리 다 닿도록 해서 뒤꿈치를 들으세요. 뒤꿈치도 벽에다 대고 최대한 뒤꿈치를 올리세요. 자, 전부 다 벽에다 등까지 엉덩이 다 허리 닿게 해서 자, 힘을 주고 뒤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다시 힘을 주고, 자, 벽에 붙였으니까 뒤꿈치 들기 계속 해도 되죠. 꽁지발서기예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번 숨을 쉬, 호흡을 해주시죠. 자, 한 번 더 반복해서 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 어깨 아프신 분들도 다 좋아지고 건강해집니다. 천사 날개 운동 이렇게 해주면 좋고요. 자, 붙이고 붙이고 쭉 올리세요. 자, 최대한 천정을 찔러주세요. 어깨, 허리, 겨드랑, 허리 전부 다 팔까지 쭉 늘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트레칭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A자형 스트레칭을 하면 이 탁한 피가, 탁한 피가 아주 맑게 좋아지는 청혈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운동할 때 한 번씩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자, 쭉 올리시고 준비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번만 더. 자, 쭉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호흡을 합니다. 복식호흡. 자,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길게 내쉽니다. 시작.
배가 볼록 나왔다가 차츰 들어가도록 들이마시고 내쉬고 시작. 네, 청혈운동, 이 운동 매일 하셔서 피를 맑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이 천사 날개처럼 해서 힘을 팍 주고 틀어주는 운동이에요. 이 운동을 해주면 횡격막을 강화를 시켜주는 운동이에요. 횡격막을 건강하게 해줘서 폐활량을 좋아지게 해주고 폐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